흑우들의 반란, 열렬한 지지자인 캐나다 서바이버 행님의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흑우들의 소통! 그곳 시간 사월 육일 알트 이 차 도약 예상이 있습니다. 자꾸 말씀드리지만 찐 상승은 오월 중순에서부터 말부터 시작이고요. 중국이 중국과 홍콩과 법정 가상화폐 사용을 시작하려 하고 있고, 이번 리플 소송의 주범인 제이 클레이튼은 헤지펀드 가상화폐 분야의 고문으로 일하는 중인데 비트코인 관계법이 필요하다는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중국과 미국 간의 화폐 전쟁이 이제 가상화폐의 패권 다툼으로 넘어가려는 시점입니다. 비트를 깎아내리고 엑스알피를 띄워야 하는 순간인데 미국은 아직 준비 안 된 것 같은데 중국이 선빵을 날리네요. 제이 클레이튼도 광대니까요. 맡은 역할 잘하고 있겠죠. 미국에서 인증받은 최초의 가상화폐는 미국 태생의 미국이 주도하는 미국에서 인증을 받은 코인이 될 것입니다. 그걸 배경으로 미국과 우방을 가려내야 할 것이고, 중국을 위협해서 한국 아이엠에프 이후 자본시장이 개방처럼 중국을 자본주의로 물들일 계획을 실행하지 않을 수 없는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자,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회사들도 사실은 중국에서 채굴되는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현금 비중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이용해서 미주 채굴 회사에 투자해서 이익을 비트코인으로 취하는 방식으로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중국 기반 채굴 코인은 블러드 코인이라고 해서 구매하지 않고 있지요. 이런 우회 구매는 일단 미주 채굴 회사와 도움이 되고, 일단 엑스알피를 부각시킬 때 비트와 이더를 깎아내려야 하는데 짜고 치는 고도리가 되도록 서로 엮이는 데 사용됩니다. 물론 XRP 띄운 후 중국을 개방하고 나면 비트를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겠지요. 이것은 미국 쪽 스토리 라인입니다. 중국이 가상화폐 시장을 선점하면 어떤 스토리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엑스알피는 아마도 적당한 수익을 줬던 코인으로 남겠지요. 화이팅들 하십시오.